율마 안희연. 창가가 환해졌네. 말했습니다. 그가 나를 처음 이곳으로 데려오던 날이었습니다. 율마는 측백나무과에 해당됩니다. 강한 빛을 좋아하며 특유의 향을 지니고 있지요. 어린 나무일수록 물을 더 자주 주어야 합니다. 그는 동봉된 메모를 꼼꼼히 읽으며 내 앞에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무언가를 잃어버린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의 하루를 지켜봅니다. 잠에서 깨어나 상을 차리고 먹다만 밥을 치우고 TV를 보다 다시 잠드는 생활입니다. 그는 좀처럼 외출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에게 발이 있다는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아주 가끔 고개를 끄덕이거나 눈물을 글썽이는 것 외엔 미동도 없습니다. 물과 햇빛이 필요한 건 오히려 그쪽인 것 같습니다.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가 왜 그런 모습으로 존재하는지, 내가 왜 이런 모습으로 여기에 있는지. 다만 나의 잎은 뾰족하여 악몽을 터뜨리기 좋고 흙은 비밀을 감추기에 적당한 재료인 것입니다. 내가 아주 작은 씨앗이었을 때 누군가 내게 했던 말이 떠오릅니다. 너는 추위에 강하게 설계되었단다. 찌르거라. 다만 찌르거라.
이제 세상은 일요일. 어김없이 그의 잠꼬대가 들려옵니다. 아마도 그는 측백나무 숲을 헤매고 있는 모양입니다. 밤은 깊고 땅은 얼고 짐승 울음소리 사방에서 들려오는 그의 잠을 지키는 일. 나는 그의 갈퀴가 되고자 합니다. 주머니 속 조약돌이 되고자 합니다. 슬픔이 작동하는 회로를 아는 사이 나는 그것을 가족이라 부릅니다.